네.
그 살짝 피하느냐고 약간 길 끊 끊었어. 빨강.
여기 성광구슬 버블.
바로 챙겨 먹고.
으아.
나와요.
아 노크리.
까비.
실화인가? 노크리?
빵도 먹었는데 이런.
그니까요. 섬구를 먹었는데 왜 노크리지?
아 이런 씨.
어 뭐야. 어 위험한데?
이런. 폭을 하나 던져야 아 아 이런. <laughs>
별결이 무력 다 하게 생겼네.
머리님 힘구 드세요.
네. 아끼는 중.
어,
아끼는 중.
내가 먹어야지.
안 돼!
<laughs>
어라? <laughs>
갈망 받고. 나이스. 어,
놀라고.
어 공 나이스. 어우 씨 몇 개를 맞냐 나. <laughs>
오.
안으로, 안으로.
음 한 버블.
어, 주크님.
어 시장 나이스.
야, 이거 어떻게 피하냐.
어 이거 잘하면 바로 나올 수도 있어요.
네. 어 됐다.
아 다섯 줄. 다섯 줄 남았음.
밖으로, 밖으로.
웬만하면 자기 자리 가 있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음. 나와요.
음 나이스.
어 강시 굿. 오. <laughs>
나이스.
<clears throat>
아!
왜 그래?
어? 암수 야드 빨랐는데 너무 늦었네.
넘어가고 삼 버블 쓸게요.
네.
어.
음, 어, 뭐야.
아 잠깐만.
버블.
어.
아이고.
뭐야.
어, 좀 나이스.
뭐지? 나 왜 나 왜 실이야? <laughs> 실이 뭐야 이거? <laughs> 뭘 맞았길래 실이가 된 거지? <laughs>
뭐야 이거 왜 유도가 있어?
뭐 뭐지? 처음 보는데? <laughs> 실이 뭐야?
탱니.
알아?
응?
아 가운데 떨어지면은. <laughs> 아 버블 딜을 못했네. 어 잠깐만. <clears throat> 이렇게 된 거 아 나 나 너무 느린데?
앞에, 앞에 하나.
지금 신속로브 먹고 가는 중.
어.
이렇게 된 거 한번 이십 줄 이십 줄쯤에 써 볼까요? 원기옥을? <laughs>
아 그래?
시계?
오른쪽으로 쭉.
반시계.
쭉.
어 잠깐만.
음.
아,
다들 착하다. 죽이고 천골 받아도 되는데. <laughs>
내가 살렸겠지.
<laughs>
패턴 보나요?
음 이십 한 사 줄 오 줄에서 끊어야지.
저는 그냥 패턴 보고 있을게요 그냥.
음. 이제 컷 해야 될 듯.
아 잠깐 뭐야.
한.
잠깐만요. 제가 한참 먼저 떠야 돼 가지고.
그건 아니고.
전 뜰게요.
음. 다들 일
딜 지금 넣어야 돼요.
버블.
어 뭐야 바로
뭐야?
뭐야?
아니
원 원 원기옥에 그냥 갔네.
어 패턴을 뭘 안 했네.
원기옥에 너무 빨랐.
근데 이게 아이 <laughs> 죄송.
네 살려주세요.
저도 같이. <laughs> 뭐지?
아 나이스.
일 팟. 일 팟.
이 팟은 이라도.
딱 마시는 어우.
아니 반대 가서 놀고 있네 여기. 일각 깔아 놨는데.
일 백.
<laughs> 백을.
본능적으로 백자리로.
<laughs>
무력도 백에서 넣어 버리기. <laughs>
<laughs> 옛날에는 이게 있었거든. 백에서 넣으면 더 이게.
어 잠깐만. 어 열 번?
안 돼!
나이스.
일.
<laughs> 더 때리려고?
새끼, 안 돼. 아, 니다보가 때려버렸어.
<laughs>
얄짤없지.
오, 이게 뭐야?
왜?
왜요, 왜요?
카드?
나왔어? 어?
와 뭐야.
어, 뭐야.
언니루리 일.
개부럽다.
아, 읽어야겠다.
<gasps> 삼십일 퍼센트?
와우 삼십일 퍼센트?
잔여 삼십일 퍼센트 미쳤다.
다들 산책하셨나 본데?
어 더보기 하세요.
<laughs>
그래, 더보기.
저는 산책했습니다.
<laughs> 제가 청골 내드림.
난, 난 다음 거.
오.